다음은 청와대에서 나온 그 언론의 칼럼 정정 요구에 대한 자유한국당의 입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칼럼까지 정정하라 요구하는 문재인 정권 청와대의 언론 통제 참상입니다. 청와대의 언론 장악 시도가 점입 가경입니다. 무수한 친여 언론들로도 부족했던 것인지 단 하나의 비판 기사도 대통령 심기보전을 위해 치워버리겠다는 불타는 충성심인지 보기가 민망할 노릇입니다. 청와대 한정우 부대변인인 어제 문재인 대통령 부부의 해외 순방과 관련한 언론사의 비판 논조 칼럼에 대해 사실 왜곡이라며 정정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기사도 아닌 칼럼에 사실 왜곡을 운운하며 내용을 수정하라는 청와대의 명령은 권력이 휘두르는 횡포의 한 사례로서 역사에 남을 만한 일입니다. 해당 칼럼은 문 대통령이 취임 후 25개월간 19번의 출국을 했으며 유독 관광지를 자주 찾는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다고 했습니다. 김정숙 여사의 인도 단독 방문도 개운치 않다고 했습니다. 이 내용이 청와대가 나설 만한 내용입니까? 앞으로 언론지상의 칼럼들은 청와대의 입맛에 맞는 가치 판단과 평가만 내려야 하는 것입니까? 외교 관련 비판만 받으면 청와대가 전가의 보도처럼 사용하는 외교적 결례란 표현도 역시나 등장했습니다. 말은 똑바로 하라고 외교적 결례가 문제인 것이 아니라 대통령 부부의 심기가 문제의 전부일 청와대입니다. 비판에 기분 좋을 사람은 없겠지만 비판자의 입에 재갈을 물리려는 것은 또 다른 이야기입니다. 문재인 정권은 입만 열면 민주주의를 외치지만 가장 반민주적인 언론 장악의 중심에 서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기 바랍니다.